아, 또 뭐가 있어요? 이게 영업비밀 다 얘기해 주네.
또 여기서 네, 오늘은 약간 준호님을 위해서.
야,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슬램덩크 티어인 띵구님을 모시고 오늘 고인물 초대석 서태웅과 윤대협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온라인이 아니라 특별히 띵구님께서 직접 저희 집에 찾아주셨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띵구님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네네, 편하게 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박수. 간단하게 오셨으니까 본인 소개 가볍게 본인이 직접.
유튜브 여러분 그리고 아프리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그 슬램덩크 게임 하고 있고 아이디 띵구라는 아이디를 하고 있는 이제 뭐죠? 한 시청자인데 오늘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부탁드릴 때만 해도 티어가 챌린저였나요?
네, 챌린저예요.
며칠 동안 올스타에 갑자기 올라가시더니 지금 또 슬램덩크 티어까지 올라가셨어요.
네.
이거는 제가 고마운 거예요, 제가. <laughs> 띵구님, 그리고 명예칭호는 지금 현재 서울특별시 9위 서태웅. 야, 서울이 제일 많을 텐데 서울에서 9위 서태웅이라고 일단 돼 있네요.
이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원래는 이게 둘 다, 그러니까 윤대협이랑 서태웅 둘 다 최강자였었는데 저번 주에 게임을 잘 많이 못했었어요.
네. 네. 아, 조금 못했더니 이게 바로.
네, 그리고 슬럼프도 왔었고, 근데 또 준호님께 엄청 감사드린 게 제가 최근에 미우님이랑 이렇게 시청자 참여해가지고 최강자 준호팀을 이겨라 참여했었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때 끝나고 나서 또 마침 슬럼프가 끝났어요.
아, 진짜?
네.
그때 약간 양악하고 나서 <laughs> 오늘 하실 캐릭터가 서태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서태웅. 자, 서태웅에 대해서 한번 마스터를 다 찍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랬을 때 어떤 걸 찍어야 되는지.
서태웅한테는 덩크는 또 필수예요.
네.
이 필수라서 필수 중에서도 이 펌프 덩크.
펌프 덩크. 아,
네, 이게 심리전 할 때도 유용하고.
그쵸. 첫 번째 배워야 될 거는 만약에 내가 진짜 몇 개밖에 못 쓴다.
네.
그 잠재력 찍을 게 몇 개밖에 안 된다. 그러면 첫 번째는 펌프 덩크는 꼭 배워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post up 돌파에서, 네, 저는 이 드리블 종류들은 좀 필수라고 생각해요.
네. 아, 드리블 종류 쪽은 또 필수로 배워야 된다.
네. 네, 드리블 종류는 또 필수라고 생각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서태웅의 좀 가장 핵심적인 게 이제 급정지 슛 계열들.
네네. 네.
이제 네.
아, 뒤로 백한 다음에 슛 쏘는 거.
네, fadeaway, 그리고 이게 pump fake, pump fake도 핵심이죠.
네. 아, fadeaway 하듯이 뒤로 빠졌다가 페이크로 다시 옆으로 드리블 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fadeaway를 하는 척 하다가 이제 이 드리블을 치는 거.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덩크보다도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정말 안 배워도 된다 싶은 건 이쪽인가요? 왜 이쪽을 어떤 거죠?
네. 이제 탭슛이랑 이제 이게 탭슛이랑 스틸 같은 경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탭슛. 그러니까 배우면야 좋지만 만약에 좀 그럴 상황이 안 될 경우에는 빼고 다른 거부터 가는 게 좋다.
네, 배우면 좋지만 네, 네.
궁 쪽은 어떻게 돼요?
궁 쪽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무과금 분들이 정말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앞서 말했던 덩크, 급정지 슛, 그리고 펌프 페이크 종류 계열들 이렇게만 찍고 궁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충분하게 이제 갖춰지고 이제 나중에 후반 됐을 때 찍을 게 더 이상 없었을 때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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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태웅의 매력은 뭡니까?
공격력? 어떻게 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었을 때는, 물론 제가 이제 강조드리게 제가 슬램덩크고 티어가 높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해석이고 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윤대협보다는 공격적으로는 좀 더 공격적인 캐릭 같아요.
공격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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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자, 잠재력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게 지금 서태웅 잠재력, 제가 쓰고 있는 잠재력이고요.
네. 네.
일단은 여기 의견이 없는 부분은 방해 저항과 패스, 이 부분은 고티어 분들 그리고 슬램덩크 티어 모든 서태웅 유저분들이 약간 의견이 없으실 것 같아요.
방해 저항. 패스. 그쵸. 네, 이거는 고정인 것 같다.
네, 되게 근데 어찌됐든 상대방이 block만 띄워도 방해가 뜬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해 저항은 그만큼 중요하고요.
네네네. 그리고 또 패스 쪽에 앵클 브레이커도 붙고 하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거
패스 쪽에 보시면 이렇게 속성이 여러 가지가 붙어요.
네, 네, 네.
그 중에 앵클 브레이커 확률, 넘어뜨릴 확률인 거죠. 네.
이 패스가 제가 생각했을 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핵심인 게 서태웅 같은 경우는 드리블이 정말 필수라는 필수 캐릭터예요.
네.
이 드리블을 계속 쳐서 심리전을 계속 걸고 이 드리블에 연관되는 걸 수 있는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이 패스 스킬은 정말 필수라고 생각해요.
네. 네. 자, 그러면 노란 룬은
인사이드 장벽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틸을 찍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섞으셨네요.
네.
아, 그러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에서 캐릭터가 각자 가지고 있는 이 스킬에 따라서 그 역할이 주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 스킬을 잘 못 이용하면은 이 캐릭터의 역할을 잘 못 쓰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 네.
이제 최상위권 게임 같은 경우는 정말 블락 한 공격권 한 번에 따라서 게임 승패가 좌우지 될 정도로 정말 중요한데, 그래서 정말 이 스틸이 정말 효자 스킬인 것 같아요.
아, 네. 파란 룬 슈퍼 도약이랑 안정적 미들슛 섞으셨는데 이것도 이유가 있나요?
서태웅은 스틸을 이용해야 된다 그랬는데 사실 기본적으로 높은 티어를 지향하시는 분들이라면 block은 정말 기본적으로 다 수비는 갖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확실히
수비를 잘하는 분이 더 잘하는 것 같아.
네.
네, 잠재력은 이거는 이제 띵구님 스타일이신 거고, 이거는 조금씩 본인이 하고 싶으신 대로 올리셔도 되는데 이 말씀하신 걸 참고하셔서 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스몰 포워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스포의 자세는 뭐냐? 당연히 역할은 수비도 잘해야겠지만 서태웅과 윤대협한테 기대를 하는 건 당연히 득점을 하는 거예요.
네네. 그쵸. 맞죠, 맞죠.
근데 이제 득점을 못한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게임은 망하고 멘탈이 무너지고 득점은 본인 혼자가 하는데 수비는 3명이에요.
네. 네.
이 심리가 3명을 상대로 계속 심리 싸움을 해야 돼.
<laughs> 네네네.
그냥 한 명이랑 가위가위보를 해도 힘든데 이 3명이랑 계속 가위바위보를 해야 되니까 이게 중간에 게임이 정말 한 판에 안 풀리고 블락이 막 8번, 10번 나오면은 이게 정말 멘탈이 나가요.
네. 음. <laughs> 네. 그치, 그치.
한 번 나가면은 그 다음 게임, 그날 하루 게임에 정말 지장이 생겨.
그러면 확실하네. 이렇게 멘탈 나가다가 그때 한번 같이 양악하고 나서.
네, 바로 그냥 짧게 짧고 굵게 핵심부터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서태웅 같은 경우는 드리블 핵심인데 이 드리블의 차이가 뭐냐? 사실 이걸 알고 있으신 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드리블을 하고 이렇게 급정지 슛을 하잖아요.
네.
이거를 드리블을 길게 치는 거랑 짧게 치는 거랑 달라요.
네.
그냥 짧게 하면은 이렇게 돼요.
네네.
방금 똑같은 위치, 네, 이 정도 위치에서 근데 길게 하면은 여기까지 가요.
방금 이 정도 위치였죠? 여기서 여기까지 가네?
네.
아.
이렇게 길게 치는 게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실전 게임에서 이거를 이용하는 유저들을 많이 못 봤어요, 저는.
야. 야, 이 정도까지, 여기서 이 정도까지 가버리면 따라가기 쉽지 않겠다.
네, 정말 쉽지 않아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게 가장 핵심적인 거고, 이제 여기서부터 그럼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게임 시작하다 보면은 길게 치러서 이렇게 슛을 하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심리전이 가능해요.
네. 네네.
여기서 페이크하고 이렇게 하다가 다시 이렇게 드리블을 칠 수 있는, 여기서부터 일단 기본적인 심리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네네네.
이 심리전부터 시작을 하면은 좋던 싫던 수비수들은 이제 거의 끝까지 가니까 이게 얘는 무조건 fadeaway를 치겠구나, fadeaway를 발라야겠다.
네. 네.
그러면 그때 이렇게 심리전하고 네, 다시 얻고 이때 바로 또 덩크로 바로 이어져서 여기서 심리전을 하는 거예요.
다시 넣고, 아. 공수교대가 됐을 때 이번에는 이렇게 바꿔야겠다도 좀 생각을 한다는 거죠.
네.
약간 순서를 바꿔가면서 계속 패턴을.
네, 순서를 계속 패턴을,
그러니까 상대방 가속까지 빼는 것도 계산을 하시는 거구나.
네, 상대방의 가속에 빠지면은 끝에서 이 골대까지 달려가기가 정말 힘들어요.
네네네.
구대철이나 정말 이렇게 속도가 빠른 캐릭터가 아닌 이상.
네네.
그럴 때 덩크를 쓰면은 좋죠. 일단 덩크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덩크를 쓸수록 궁 게이지가 빨리 차고, 그리고 이제 그때는 센터가 되게 한 명밖에 없으니까 정말 확률이 높은 게임으로 들어갈 수 있죠.
네네. 네.
그래서 서태웅 유저분들은 정말 이게 중요한 게 공간을 많이 만들수록 유리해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외곽 쪽에서 서태웅 유저들은 많이 놀아야 된다. 그냥 바로 이렇게 덩크만 계속 이렇게 하면은 모든 수비수들이 다 골대, 예,
네. 아, 너무 많지, 너무 많아. 서태웅 초반에 잘 이 농구 게임 모르는 분들은 덩크하면 초반에 잘 못 막아요.
예, 초반에 못 막아요.
그러니까 내가 최고가 된 것 같아.
쪽에서 난닝!
<laughs> 쉿! 쉿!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아, 최대한 공간을 일단 만들어라.
네.
계속 다양한 심리전을 하면서 드리블을 쳐서 해야 된다.
네. 그리고 드리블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말했던 역방향도 있고 여기서 한 번 누르면 또 스핀 무브를 하게 되는데 스핀 무브를 하고 이렇게 또 급정지 슛을 할 수 있어요.
네. 야, 이것까지 그냥, 와, 이렇게 섞다 보면 드리블 종류가 되게 많다.
그냥 이렇게 했다 또 이제 계산해야 되는 게 그러면은 스핀 무브까지 하고 다시 드리블 또 치고.
야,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을 알려주면서 이 스핀 무브라는 스킬이 어떨 때 또 좋냐면요.
네.
그냥 드리블을 치는 것보다 스핀 무브 같은 경우는 앞으로 더 전진을 많이 하게 돼요.
네네.
똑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스핀 무브 하면은 한 여기까지 위치가 되게 되는데 스핀 무브를 치면은 앞으로 바로 이렇게 전진, 더 전진을.
네. 와, 내가 어디서 어떤 스킬을 쓰면 어느 위치로 가는지까지 아는 것 같아.
네, 이게 플레이어의 다 근거가 있어야 돼요.
아,
이제 덩크를 궁을 빨리 써야 돼요. 막 5초밖에 없어.
음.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드리블 쳐서 하면은 하는 것보다 게임 시작할 때 한 이쯤에 가가지고 바로 스핀 무브 하고 바로 이렇게 덩크 거리가 돼요.
음.
이게 좀 제가 생각하는 꿀팁?
그럼 적들이 수비, 상대가 이제 수비 들어가기 전에 가서 바로 덩크를 날릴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래서 빨리 안쪽을 가서 이제 센터가 자리 잡기 전에 이렇게 덩크를 먼저 쳐버리면은 센터가 block을 못 할 수도 있죠.
음. 네. 자, 그리고
네. 여기 뒤에 가서 이렇게 드리블 치는 서태웅들 많더라고요.
네.
이렇게 드리블 쳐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끝까지 가서 이거 많이 하는데, 근데 저는 안타까운 게 사람들이 이거는 아는데 또 여기서 네, 오늘은 약간 주노님을 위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다 동원하게.
그쵸, 이거 많이 하더라고. 아, 또 뭐가 있어? 이게 영업비밀 다 얘기해 주네. 야, 감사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고 드리블을 치고 길게 하면은 이렇게 끝까지 가요.
야, 씨. 네. 오른쪽만 누르고 쭉 하면?
네, 왼쪽 기준으로 오른쪽을 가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강조했던 드리블을 길게 친다.
네. 네.
길게 치고 급정지 슛을 하면은 이렇게 거의 끝까지 가요.
야, 여기서 여기까지 가네요.
네네. 네, 더 길게 갈 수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이 위치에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이쪽으로 가요.
오, 뭐야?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거는 사람들이 되게 서태웅 유저들이 이쪽 가면은 수비수들이 워낙 많이 아니까 애들이 다 이쪽으로만 가요.
이것만 쓰죠, 이것만. 네. 아, 많이 이제 경험했을 때.
네, 경험했었을 때.
초보들은 못 모르고 따라가지만 어느 정도 이제 계산하면서 플레이하는 고티어 분들은 여기서 기술 쓴다 싶으면 여기까지 뛰어간다는 거죠.
예. 네. 네, 맞아요.
알아서.
심지어 고티어 분들도 자동적으로 이쪽으로 뛰어가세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까지 봤었을 때 반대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 심리를 이용하는 서태웅을 본 적이 없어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네, 사람들이 이거는 잘 알다 보니까 이렇게 가면은 무조건 한쪽으로 정해서 <laughs>
<laughs> 지금 스릴러님은 내가 볼 때 이거 알면 안 돼. 약간 사람들이 이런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도 이제 드리블을 길게 치면은 바로 여기까지 와요. 그럼 이거를
야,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에 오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윤대협에 비해서 정말 공격적인 캐릭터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게 이게 정말 가속을 킨 상태라도 이거 정말 3점슛 라인 끝과 여기의 차이가 너무 갭이 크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여기랑 여기는 완전 다른 곳이니까. 여길지 여길지 모르니까.
네, 맞아요.
그것만으로도 수비를 헷갈리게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이것만 이 개념 아까 제가 설명했던 공간 넓게 이용하고 이 심리만 잘 이용하셔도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챌린저 충분히 가신다고 봐요.
서태웅 유저로서 하지 말아야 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근데 정말 간단해요.
네.
드리블을 의미 없이 치면 안 돼요. 이게 정말, 저 죄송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이게 어렵고도 마치 그냥 알아서 잘하라는 말로 드릴 수 있겠는데 드리블을 칠 때 이런 심리를 안 걸고 그냥 막 그냥 A키를 그냥 연타하면서 계속 덩크 계속 이렇게 하고,
그치, 그치. 아, 너무 많지, 그런 사람들.
예, 그러면은 이제 같은 팀 입장에서는 경기 템포도 계속 느려지고 패스를 받으면은 공간이 열리는데 패스를 안 받고 얘는 계속 드리블만 치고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
네네. 서태웅, 윤대협. 드리블이 현란하잖아요. 노마크인데 드리블 치는 애들. 그냥 슛만 쏴 딱 봤는데 여기서 만약에 있어. 다 상대 여기 있어. 근데 드리블 치고 있어.
예.
진짜 빰싸내게 <laughs> 때려. 같이 했을 때 좋은 팀 캐릭터, 안 좋은 캐릭터 이런 게 있잖아요.
팀 캐릭터. 네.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겪어봤을 때 서태웅으로 요즘 힘든 게 이제 two big 조합들.
두 빅 조합. 아, 확실히 덩크를 그러면 넣기가 힘드니까 그런 거죠.
네. 네, 그 덩크도 힘들고 특히 이제 요즘 구대철이라든지 장건혁 같이 가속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는 이제 가속 같은 거를 빼면서 그렇게 하는데 그 캐릭터들은 워낙 가속도 빠르고 블락도 좋아서 좀 공간을 충분히 열었다 생각해도 블락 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블락 좋고. 아, 그쵸. 네. 같이 했을 때 좋은 팀 뭐가 좋을까요?
일단은 저도 two big을 선호했었어요. 왜냐하면 수비가 너무 좋아서 two big하면 같은 팀.
네.
근데 사실 요즘 천상계 티어에서 포가분들을 좀 많이 기피하는 현상이 있어요.
네.
백정태라든지 송태섭이라든지 기피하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슈팅 능력보다는 조금 더 이제 뺏는 거랑 이런 거, 스틸 이런 거 캐릭터.
네. 네. 이 블락이랑 비슷하게 스틸 한 번에 게임이 터질 수도 있고, 스포의 자세라는 게 그 조합 탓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본인이 잘하면은 어떠한 조합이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대신 그거는 있어요. 역할군이 겹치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센터가 변덕규랑 채치수야. 그럼 two big이잖아요.
네.
근데 한 명이 리바에 집중을 하고 한 명이 뭔가 수비적으로 집중을 해준, 그렇게 역할군이 나눠져 있다면 이게 어떠한 포지션, 어떠한 조합이건 간에 그 게임은 충분히 할만하다고 생각해요.
확실히 해줘야 된다. 네. 하나만 또 윤대협, 서태웅이 같이 있을 때는 어때요? 그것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상관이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거는 대신 윤대협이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가장 큰 차이가 슈페가 있고 없냐인데 그 슈페에 따라서 게임 내에서 수행해야 되는 역할이 다르다.
네. 네. 아예 다르다. 아,
소위 말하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몇몇 분들께서 윤대협 같은 경우는 서태웅의 뭐 상위 호환이다, 상위 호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거는 애초에 좀 스킬 구성 자체도 다르고 역할군이 달라요.
네.
간단하게 얘기해서 두 개가 있어. 그럼 윤대협이 포가 역할을 수행하면 돼요. 저도 이제 게임을 할 때 내가 이번에는 서태웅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겠다. 그럼 대신 윤대협을 하면 윤대협 플레이를 똑같이 서태웅에 적용을 하면은 그 게임은 힘들 수밖에 없어요.
아예 그냥 내가 서태웅처럼 해야겠다, 윤대협처럼 해야겠다를 해야지, 윤대협을 하는데 서태웅도 윤대협이랑 비슷하니까 뭐 그 느낌으로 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여러분들께. 네. 네, 그냥 골만 넣으면은 끝이지 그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일단 여러 가지 또 설명을 들었으니까 한번 플레이를 보면서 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